최신 아이맥 M4와 맥컬리 키보드 실버 핑크를 언박싱하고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맥컬리 키보드로 아이맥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알루미늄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슬림해서 공간 활용에도 좋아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맥컬리 키보드, 아이맥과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그레이 플러스 화이트 색상으로 공간을 더욱 멋스럽게 연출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조용한 사무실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클릭커 키보드로 부드럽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새로운 핑크빛 이맥, 놀라운 M4 칩으로 더 강력하게, 넉넉한 용량과 향상된 그래픽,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2024년형 이맥 M4 칩, 강력한 성능의 10코어 CPU와 10코어 GPU, 넉넉한 32GB 램, 1TB 저장 공간을 갖춘 실버 모델을 만나보세요. 놀라운 속도와 아름다운